이번 시간에는 삼, 사학년 초급의 마지막 수업 애완동물 만들기를 학습해 보겠습니다. 먼저 목표 작품을 확인해 주겠습니다. 방향키를 눌러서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 강아지의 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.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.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기능부터 구현하겠습니다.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 강아지 짖는 소리를 재생하고 색깔 효과를 이만큼 주겠습니다. 위, 아래, 오른쪽, 왼쪽 코드를 만들겠습니다. 먼저 위는 이백칠십 도 방향입니다. 방향을 이백칠십으로 정합니다. 그리고 세 번 반복하기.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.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이동해줍니다. 그리고 delay 영 점 이 초를 사용합니다. 나머지 방향도 같습니다. 복사해서 넣어줍니다. 다만 초기 방향이 다른데요. 오른쪽은 영 도, 아래쪽은 구십 도, 왼쪽은 백팔십 도입니다. 한번 실행해 볼까요? 오른쪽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왼쪽을 누르면 왼쪽으로 이동합니다. 그리고 위, 아래도 정상적으로 이동합니다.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 색깔도 정상적으로 변하게 됩니다. 학습을 완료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애완동물 만들기를 학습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더 멋진 작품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